동학교세가 전국으로 확산되자 전개된 교조 최제우의 신원회복을 요구하는 동학의 종교운동의 명칭은 무엇인가요? 교조신원운동. 동학이 교조신원운동 과정에서 정치운동 성격으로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던 대규모 집회는 무엇인가? 보은집회. 이대 교주 최시형이 동학교세 확산을 위해 정비한 동학의 교단 조직의 명칭은 무엇인가요? 포접제. 천팔백구십사 년 전라도 고부에서 가혹한 수탈에 맞서 농민봉기를 주도했던 인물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전봉준. 천팔백구십사 년 일월 고부 농민봉기의 직접적인 원인이 된 타막을 일삼았던 고부 군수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조병갑. 농민봉기 동지들을 모으기 위해 주모자를 알 수 없도록 둥글게 이름을 적어 돌린 문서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사발통문. 천팔백구십사 년 삼월 일 차 봉기에서 동학 농민군이 내세웠던 폭압적인 탐관오리를 제거하고 백성을 구한다는 뜻의 구호는 무엇인가요? 제포구민. 동학 농민군이 백성을 편안하게 하여 나라를 돕는다는 뜻으로 내세웠던 일 차 봉기 당시의 또 다른 구호는 무엇인가요? 보국안민. 동학 농민군이 관군을 상대로 큰 승리를 거두며 전세를 뒤바꾼 첫 전투의 지명은 어디인가요? 황토현. 동학 농민군이 황토현 전투 승리 후 기세를 몰아 점령했던 전라도의 주요 성읍은 어디인가요?
전주성. 동학농민군이 전주성을 점령한 뒤 정부와 폐정개혁 추진을 약속하며 체결한 약속의 명칭은 무엇인가요? 전주화약. 전주화약 체결 후 동학농민군이 각지에 설치하여 행정 및 치안을 담당했던 민정기구는 무엇인가요? 집강소. 오엑스 퀴즈. 동학농민군이 제시한 폐정개혁안에는 신분이나 성별차별 철폐 내용이 포함되었다. 맞습니다. 오엑스 퀴즈. 동학농민군의 폐정개혁안에 백성에게 부당하게 징수되던 각종 무명잡세 폐지가 포함되었다. 맞습니다. 오엑스 퀴즈. 동학농민군이 폐정개혁안 실천 과정에서 사회적 불평등 해소를 위해 노비문서를 소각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맞습니다. 전주화약 후 조선정부가 독자적인 개혁 추진을 위해 설치했던 정부기관의 명칭은 무엇인가요? 교정청. 천팔백구십사 년 구월 이 차 봉기 당시 동학농민군의 주도 세력이 반외세 구국투쟁을 결의하게 된 직접적인 계기가 된 사건은 무엇인가요? 경복궁 점령. 동학농민군이 반외세 구국투쟁을 위해 전봉준의 남접부대와 손병희의 북접부대가 연합한 봉기는 몇 차 봉기인가요? 이 차. 동학농민군이 일본군과 관군연합군에 대패하며 이 차 봉기가 사실상 마무리된 주요 전투 장소는 어디인가요?
우금치. 일본군이 경복궁을 기습 점령한 후 조선정부에 강요했던 근대적 개혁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갑오개혁.